안녕하세요. 지리산 산청 시골농장입니다. 지리산 산청 시골농장에서는 이렇게 축산물 품질 평가원에서 시료를 채취하여 검사를 다 한 결과가 이렇게 보관이 되고 있습니다. 명절을 앞두고 준비된 선물 세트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시골 농장의 가장 대표적인 상품입니다. 명절이 되면 아주 많은 분들이 이 상품으로 선물을 많이 하죠. 벌꿀 선물 세트 유리병 3종 세트입니다. 가장 인기 좋은 상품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2.4kg 야생화, 아카시아, 밤꿀 이렇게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도자기 꿀 2kg짜리인데요. 또 고급지게 선물을 하고 싶은 분들은 도자기 꿀을 또 선물을 합니다. 그리고 이것은 2kg, 아카시아 1kg, 야생화 1kg에서 선물 포장이 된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은 튜브형 3종 세트인데요. 야생화 500g, 아카시아 500g, 밤꿀 500g 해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선물 세트로 준비가 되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2종 세트인데요. 구성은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카시아, 밤, 그 다음에 야생화 선택해서 구성을 할 수 있고요. 500g씩 넣어졌는데요. 총 1kg 됩니다. 이렇게 1kg씩 또 단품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튜브, 스틱 벌꿀이에요. 스틱 벌꿀. 스틱 벌꿀도 이렇게 아카시아, 야생화, 밤으로 3종 세트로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다양하게 많은 제품들을 준비해 놓고 추석 선물 세트로 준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.
이렇게 고마운 분들께 꿀처럼 달달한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